아따 참말로 진짜 싼디 표현할 방법이 없네. 아따 얼른 연락 주시오. 영업 이십 년차 김신웅이란 게. 안녕하십니까. 리스 장기렌트를 읽어주는 오너카 다둥이아빠 김신웅입니다. 오늘은 벤츠와 BMW 구월 프로모션을 한꺼번에 가지고 왔습니다. 와, 벤츠가 이번에 전기차 화재로 인해서 팔월달 비해 두 배 정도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데요. 구월달 얼마나 많이 나갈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비엠더블유도 가지고 나왔습니다. 와, BMW 벤츠가 이렇게 프로모션을 하고 있으니까요. 추석 전에 이렇게 많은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서 프로모션을 화끈하게 하고 있습니다. 일반 유튜버들 보면 추석 전과 후를 많이 나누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카더라 통신의 이야기는 듣지 마시고, 저도 카마스터 소속으로, 소속이 아니라 카마스터 출신으로서 추석 후의 프로모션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카더라 통신에 신경 쓰지 마시고요. 지금 현재 프로모션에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프로모션 십이월 달 부럽지 않다라는 말을 하면서 벤츠와 BMW 프로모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벤츠 컴팩트입니다. 에이 이이공 할인 칠백칠십만 원, 에이 이이공 세단 칠백칠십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지엘에이 이오공 포맷 팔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중이고요. 지엘비 이오공 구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다음은 드림입니다. 씨엘이 이백 쿠페 차량 가격 칠천이백칠십만 원, 프로모션은 오백삼십만 원, 씨엘이 사오공 포맷 쿠페 칠백칠십만 원 정도 프로모션을 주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너카 다둥이 아빠는 미끼 견적, 허위 견적 절대 제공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가 저번 달에 비해 두 배 정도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씨 이백 아방가르드 칠백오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칠백팔십만 원까지 프로모션이 가능하겠습니다. 다음은 E클래스입니다. E클래스가 물량이 많이 있습니다. 빠른 선점 하시고요. 프로모션 정말 대박입니다. 십이월 달이 부럽지가 않습니다. 연말이 부럽지 않습니다. 이 이백 아방 천만 원입니다. 이 삼백 엑스가 팔백만 원, 이 이이공 디 천만 원 프로모션 중이니까요. 추석 전에 빠른 차량 선점하셔서 구월달 정말 대박 저렴하게 차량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에스 사오공 디 천칠백만 원, 에스 사오공 이천삼백만 원, 에스 오백 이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에스 오팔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S클래스 이번 달 주목해 주십시오. 진심입니다. 이번 달 구월달 S클래스 문의 주십시오. 다 맞춰 드리겠습니다. 진심입니다. 미끼 견적, 허위 견적, 오너카 컴퍼니는 절대 오너카 다둥이 아빠 절대 미끼 견적 제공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입니다. 지엘씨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십디 칠백이십만 원, 삼백 디 구백팔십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다음은 지엘이 프로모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삼백 디 천사백만 원, 사백이 천백사십만 원, 사오공 천삼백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벤츠는 E클래스와 S클래스, 바로 지엘이 차량 주목해 주십시오. 지엘이 모델들 연락 주시면 프로모션 다 맞춰서 그냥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엘에스입니다. 지엘에스 사오공 디 천칠백육십만 원, 지엘에스 오팔공 이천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중이네요. 다음은 에이엠지 라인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에이엠지 에이 삼십오 포매틱 세단 천칠, 죄송합니다. 천이백오십만 원, 에이엠지 지엘비 삼십오 포매틱 사백만 원 프로모션 중이고요. 지티 사십삼 모델 이천이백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지엘씨 사십삼 포맥 천백만 원 프로모션 중이고요. 지엘씨 사십삼 포맥 쿠페 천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이상으로 벤츠 프로모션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언제든지 빠른 선점하시고요. 저는 허위 견적, 미끼 견적 절대 제공하지 않습니다. 다음은 BMW 바로 이어서 프로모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일 시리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이공 아이 천오십만 원, M스포츠 천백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이 시리즈로 넘어가겠습니다. 액티브 투어러 육백오십만 원, 이십아이 모델은 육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중이네요. 다음은 삼 시리즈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이공 아이 구백만 원 프로모션 중이고요. M스포츠 구백만 원, 엑스드라이브는 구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다음은 사 시리즈입니다. I 모델은 사백만 원, 사이공 아이 쿠페 M스포츠는 천만 원 프로모션 중이고요. 엠 사사공 아이 엑스드라이버는 천사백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자, 다음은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 물량 많이 있습니다. 물량 많이 있습니다. 오이공 아이가 칠백오십만 원, 오삼공 이 팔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중인데요.
지금 오 시리즈 같은 경우는 물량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 빠른 선점하시고 프로모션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너카 다둥이 아빠는 미끼 견적, 허위 견적 제공 시 바로 은퇴하겠습니다. 다음은 육 시리즈입니다. 육 시리즈 육사공 아이 모델은 천구백만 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육이공 디는 D 모델들은 천칠백만 원 프로모션 중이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BMW 칠 시리즈로 가겠습니다. 칠사공 아이 모델 천팔백만 원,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이천사백만 원, 칠사공 디는 천육백만 원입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뭘까요? 바로 법인입니다. 법인. 법인은 사백만 원 플러스 삼 퍼센트, 또 재구매가 있죠. 또 BMW 파이낸셜을 썼는지 안 썼는지 등이 있으니까요. 상담 시 말씀해 주시면 참고하겠습니다. 지금 칠 시리즈, 와, 칠사공 디, 칠사공 아이 재고들이 많이 없습니다. 빨리 연락 주십시오. 다음은 팔 시리즈입니다. 팔 시리즈는 지금 이천칠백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엑스원 넘어갑니다. 엑스원 삼오일 아이 구백만 원 프로모션 중이고요. 나머지는 팔백만 원 프로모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엑스투로 넘어가겠습니다. 엑스투 이십 아이 M 스포츠 칠백만 원, 엠 삼십오 아이 팔백만 원 프로모션 중이네요. 다음은 엑스쓰리입니다. 엑스쓰리가 지금 프로모션이 괜찮습니다. 엑스쓰리 이십 디는 팔백오십만 원, 이십 아이도 팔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중이고, 삼공이 같은 경우는 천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다음은 엑스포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십 디 구백오십만 원, 이십 아이 팔백오십만 원에서 구백오십만 원, 엠 사십 아이는 천오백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다음은 엑스파이브입니다. 야, 엑스파이브 저번 달에 이어서 이번 달도 엄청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엑스파이브 저번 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프로모션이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큰 변동은 없습니다. 엑스드라이버 삼십 디 모델은 천이백오십만 원, 사십 아이는 천이백만 원, 오공이는 팔백만 원 정도 하고 있는데요. 빠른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와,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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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짓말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연락 주십시오. 빠른 소진 중입니다. 오너카 다둥이 아빠는 미끼 견적, 허위 견적 정말 제공하지 않습니다. 저 영업 이십 년 미끼 견적으로 살아오진 않았습니다. 엑스식스로 넘어갑니다. 엑스식스 전체적으로 천사백만 원, 엠 육십 아이 천구백만 원 프로모션 중입니다. 다음은 엑스세븐입니다. 엑스세븐 물량이 없어서 저희도 죽겠습니다. 엑스세븐은 계약해놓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빨리 빨리 정말 빨리 나올 수 있도록 정말 신경 쓰겠습니다. 이상으로 벤츠와 BMW 프로모션을 안내 도와드렸습니다. 추석 전과 후에 프로모션의 차이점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니 많은 유튜버들의 말은 듣지 말고요. 요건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무슨 말이냐? 빠른 재고 소진 중입니다. 라는 말은 참고해 주시면 진심이니까요. 이 말은 꼭 믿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궁금한 사항 있거나 빠른 견적 원하시면 전화번호 밑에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사공공오 육육일구. 저뿐만 아니라 저희 직원들이 함께 견적 내드릴 테니까요. 빠른 문의 주시면 빠른 차, 저렴한 차, 신속한 차, 좋은 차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